자, 할렐루야 한번 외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별별크리스찬 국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CBMC남동공단지회 두나미스 팀의 조용일 팀장님의 네, 사업장 방문이 있는 날입니다.
약 삼백 미터 구간 광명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지금 김포에서 지금 시흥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도로를 따라 주행하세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조금 있으면 도착할 텐데 우리 조용일 팀장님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비전을 갖고 계시는지 저희 팀원들과 한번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네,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저희가 맞는 것 같아요.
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야, 컴퓨터가 막 보이네요. 네. 네, 이쪽에다가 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나미스 팀의 또 제이알텍 우리 조용일 또 팀장님 또 사업장에 왔습니다.
많이 이제 빈도수가 많아요.
네, 아, 네.
환영합니다.
자, 우리 팀장님, 자, 오늘 주로 무, 무슨 일을 하시는 건가요?
양손 들고 환영. 아, 저는 뭐 컴퓨터 수거해가지고 다 분류해가지고 테스트해서 아, 양품은 수출도 내보내고 국내로 유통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오는 외국업자들이 물건을 사가기도 합니다.
네. 네. 아, 네. 아, 좋은 일을 하시는군요, 진짜.
아, 이게 자원 재생이라서.
네. 예, 어, 이거 뭐 진짜 친환경, 뭐 이에스지 뭐 이런 쪽으로도 역, 네.
아이, 그러면 제가 이, 이 친환경에 앞장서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 자, 제이알텍 조용일 화이팅!
화이팅!
네.
돈.
아, 돈! 야, 중요한 거죠.
예, 우리는 이거, 이걸로 놉니다. 이걸로.
맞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네.
여기는 오고 가는 현금 속에 싹 트는 신뢰 사회가 돼가지고.
어, 야, 그렇구나.
<laughs> 예.
어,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요?
예. 이게 메모리입니다, 메모리.
아, 이게 메모리예요?
예. 여기 이제 디디알, 디디알 쓰리 사 기가 단면, 예.
네.
요거는 양면, 사 기가 양면, 노트북 메모리.
음, 아, 팔 기가.
예. 요거는 팔 기가. 예. 저기 디디알 포 팔 기가.
아, 그냥 얘기만 들어가가지고 이게 뭐.
예. 요거는 뭐 디디알 포 사 기가고 십육 기가도 있고.
그럼 딱 컴퓨터가 오- 오면은 이제 이런 걸 다 이제 분리하셔가지고.
예. 분리해내는 거죠. 예.
어.
분리해내고.
오, 뭐 이것도 뭐야? 옛날, 이야, 이거 뭐지?
예. 요거는 씨피유.
아, 이게 씨피유예요?
예, 씨피유.
아, 저 사실 처음 봤어요.
예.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육 세대 이상.
아, 육 세대 이상.
예.
이야.
예.
그럼 네.
씨피유 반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양이 별로 없습니다.
메모리하고 씨피유 중에 씨피유가 더 비싼 거죠?
예. 어, 씨피유, 메모리가 비싼 게 있고 씨피유가 비싼 게 있어요.
다른가요? 아, 뭐 용, 용량별로?
옛날 거 같은 경우는, 예. 옛날 거 같은 경우는 뭐 얼마 안 가고, 예.
오. 야, 아, 멋지신데요.
예. 키로로 파는 거.
아, 키로로?
예.
고철처럼?
예. 이건, 예.
그러니까 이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막 그러겠는 거예요?
아, 이건 다 뭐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예. 예. 이거는 불량.
어.
요.
뭐
올해 뭐 기도 제목이랑
특별한 기도 제목이 많죠.
네. 또 선교도 많이 하시고 계셔갖고요.
<laughs> 예, 예, 많은데, 예.
네.
뭐 선교활동 열심히 하는 거 하고, 뭐 사업이야 선교활동 열심히 하니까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수입을 챙겨주시더라고요.
네. 네.
하여튼 뭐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하나님께 채워주셔가지고 뭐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자, 할렐루야 한번 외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깔라만시도 그쪽 가시는 선교하시는 쪽에서 갖고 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는 필리핀에서 사오는 거죠.
아, 필리핀?
예. 네팔은 사올 게 없어요.
이야. 아, 네팔은?
예.
깔라만시 처음, 거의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요?
이거 먹으면 그냥 온몸이 그냥 쫙 차가지고, 예.
아, 온몸에 전율이 일어나는데 지금?
살아나, 몸이 막 살아나.
네. 살아있다라는 걸 느끼겠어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 그러세요?
이야, 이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스크랩이라는 겁니다, 스크랩.
아, 스크랩이요?
네, 컴퓨터에서 나오는 부품 중에서 못 쓰는 것들을 스크랩으로 해가지고 키로로 파는 거예요.
네. 네.
키로로 파는 거. 여기 그래픽
아.
아, 완전 이게 막
카드고, 여기 파워.
이거 본 것 같긴 해요, 어디서.
네, 그래픽 카드.
이게 그래픽카드예요?
네, 그래픽 카드.
아.
이렇게 다 분리를 하시는구나.
네, 보드. 요거는 뭐 씨디롬.
아, 씨디롬.
네.
옛, 아, 옛날 씨, 씨디롬.
이런 거 들고 가면은 자기들이 써요?
그렇죠. 다 이거 분해해가지고. 저거는 뭐 컴퓨터 안에는 잡선이고, 이거는 쿨러.
어. 쿨러.
예. 이거는 하, 하,
어.
이것도 풀로 아니에요.
하드디스크.
야.
요거는 빈 깡통 파는 거.
빈 깡통도 팔고, 그럼 여기서 분리도 하셔서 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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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빈 깡통.
빈 깡통도 이렇게 팔아요?
요거는 반본체로 파는 거. 예, 예.
아.
요거는 이제 분류해야 될 거. 우리 직원 여기서 다 분리해가지고 해체 작업하는 거예요.
음.
예.
아, 혹시 팀장님 제이알 택이
분리하는 알바를 해야 되겠네.
예.
제이알이 뭐가 의미가 있으신 건가요?
제이알은 아, Jesus is my roadmap.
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나침반이다.
아. 네.
예, 나의 내비게이션이다. 이런 뜻으로 해가지고 제이알로 이름을 진 겁니다.
야, 멋지십. 네. 아, 네, 너무 멋지십니다. 예.
여기 본체 들어온 거예요?
네.
본체 들어온 건데 이거는 이따가 나중에 다 바깥에 나가가지고 다 분해, 예, 분해, 분해합니다.
어. 분해해요, 이거를?
음, 아, 이거 아직 분해 안 한 거구나.
분해해서 이렇게 나오면 테스트 해가지고 제품으로 이제 파는 거죠.
네.
이렇게 다 포장을 해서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어. 깔끔하게? 이야.
우리 직원 여기서 이렇게 테스트하고 하는 건데, 어, 버릴 게 없습니다.
아, 버릴 게 하나도 없네요, 거의.
버릴 게 없어요. 보면 보드 종류별로 쫙 적어놓은 거예요.
어.
예.
뭐 봐도 몰라요.
예. 요거, 요거는 테스트, 테스트할, 분해해서 나온 보드 테스트할 거.
<laughs> 봐도 몰라. 아, 네.
예. 요 안에 있는 것들은 다 양품.
음.
테스트해서 양품 된 거 이제 쫙 싸놓는 거죠.
음.
예.
야.
그래픽 저거 쓰리디로 테스트하는 거예요, 저렇게.
아, 저렇게요?
예. 저렇게 해가지고 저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흐름이 있어야지 가다가 끊기는 거 이런 것들은 다 불량이에요.
어. 네.
예. 예.
아.
모든 이에게 동일하게 수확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네.
아멘.